미니맵 상황 완전히 이것도 봤네요.
네. 지금
담원기아가 2대 0으로 F4Q를 물리쳤습니다.
예.
함정 설치되어 있거든요.
아, 말려요.
찍혔어요.
와, 근데 오늘 텍스처 와.
와. 오, 그런데 텍스처가 부활시켜줍니다. 자, 시크릿도 잡혔고요. 올라왔습니다.
이거죠.
그리고 데미장식 정할.
아, 유진.
아, 결국 첫 번째 세트.
이제 승자조의 첫 번째 매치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F4Q입니다.
아, 네, 냉정하게 4강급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고 봅니다.
에피나 선수가 들어왔을 때도 강해졌네요. 그런데 이번에 에스페란자 선수가 들어오면서 확실히 달라요.
맞습니다. 그렇죠.
아, 오늘 뭐 에피나 팬클럽에도 출동했네요. 오늘 에피나를 찬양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오네요.
예. 아, 그렇군들의 장점은 굉장히 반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F4Q에서 강한 맵을 자, 일단 담원기아 선수들도 함께 만나보시죠.
확실히 호각인 접전이고 이번 맵 자체가 이게 어센트를 픽을 안 했어요.
자, 일단은 F4Q 쪽에서 스플릿 그리고 담원기아는 바인드입니다. 마지막에 어센트.
네.
이게 선호도 때문에 어센트가 나오긴 하겠지만
1경기를 F4Q가 이긴다면은 마지막 세트에서 승부를 걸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바인드에서 끝날 수도 있지만.
네.
자, 중요한 건 이제 손오천이 제트를 안 하죠.
요원들 안 하네요.
네.
그렇죠.
<laughs>
제가 보기엔 우리 작가님이 낚였다.
네.
아, 일단 얘기는 오늘 레이나 하겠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어우, 지그시 카메라를.
<laughs> 어휴, 엔딩 요정인 줄 알았어요.
예, 왜냐면 저 예. 좀
피나 선수가 굉장히 좀 지능적인 것 같아요.
네.
네.
이미지 메이킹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지그시 살짝 어리버리한 느낌으로 가는데
그래서 아마 경사를 먹었으면 A로 바로 돌릴 텐데 이렇게 했다 이건데.
네.
예, 그렇죠.
시크릿의 나노 수험으로 2명.
이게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인트로 선수의 존재 자체도 있었거든요.
점이었습니다. 이러면서 담원기아 일단 피스톨 라운드 무결점으로.
에스페란자도 장벽이
자, 유진.
이랬을 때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자, 헤븐
와!
와, 줌바가 쇼트에 잡았어요,
아니!
정리하네요.
인트로를.
와, 지금 F4Q! 야, 근데 이건 너무 좋았는데요? 들렸던 게 제 텍스처 된 게 아닌가.
어허.
아, 네, 저렴한 커요.
와.
여기서 만약에 오퍼레이터에게 잘리거나 오퍼레이터 버니가 이렇게 있는데 이랬을 때 오퍼레이터!
오, 텍스처 헤븐입니다.
한 번 더.
와!
와, 텍스처!
텍스처가 너무 잘했어요.
놀랐죠?
그러니까요.
와.
일단은 오퍼레이터를 내려놓긴
예.
예, 예.
했어요.
뭐 오퍼레이터를 떨군 것만으로도 제가 보기에 F4Q가 졌지만 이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이제 여섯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거 원래 텍스처가 구슬을 먹고 나서 칼폭으로 넘겨야 되는 라운드인데 이제 부타 피킹 때문에 못 나갔어요.
자, 그리고 경찰, 아, 봤어요, 총기를.
아, 이거 페이크죠? 그렇죠. B에 들어가야죠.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일부러 이걸 들어가려고 A 경사로에서 고개를 내준 거고, 예, 무결점 커요.
아하. 와, 5K 선수가 3명.
지진강타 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고, 이거 지진강타 안 맞으려고 지금 미드로 뺐어요, 지금!
네, 우편실로 다 빠져 있어요.
아니!
에스페란자?
와, 대단해요.
와, 에스페란자.
와!
에피나.
아니, F4Q가 진짜 좋아졌네요.
네,
지금 담원기아도 못한 게 아니에요. 담원기아가 이거 미드를 뺐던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었던 거.
그렇죠.
맞아요. 살짝씩 옆쪽. 아, 자, 픽을 하면서 양쪽에서
네, 그렇. 성강. 아, 전진! 못 나갔어요.
아니 5K 와
아이고, 이거 최악이에요.
이게 소리 들렸습니다,
5.
이번 라운드 지면은 진짜 암울해져요.
에피나.
아, 에피나.
와,
야, 에피나가 그렇죠.
근데 먼저 갔어요.
그러니까 뭔가 지원해줄 수 있는 사람 없었고, 그리고
어?
이거 눈총.
다시 한번 자, 헤드를 그대로 꽂아줬고, 하지만 에피나가 복수해줬어요.
자, 그리고 봉쇄까지 들어간다면,
고.
와, 이 양쪽을
아, 줌바 지금 샷건 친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아무리 열받아도 그렇죠.
깜짝 놀랐어요.
이거!
자, 요젠 에이스입니다. 사실상 메타를 선도했거든요.
맞습니다.
자, 백사이드.
자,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네, 네.
담원기아. 근데 이게 나노스웜의 위치가 이거 텍스처 잡아먹을 위치인데요. 와, 근데 여기 들어오면은 말릴 것 같은데요.
눈앞에서
나노스웜!
자, 균열.
성운이 3개.
예, 잡아먹으려고.
야, 에피나.
예.
이열은 못 들어오죠.
예.
아, 5K가 마무리.
예. 근데 이게 보통 피스톨 라운드를 A의 킬조이를 배치하고, 근데 나노스웜을 저기다 깔고 Z를 기다렸어요. 근데 이거.
네. 자, 일단 버니.
야, 근데 봉쇄를 너무 빨리 쓴 거 아니에요?
끝나는 시간에 두고 가겠다.
자, 균열과
잠깐 버텨줬고,
아, 근데 스킬들이 많이 빨리, 에임!
자,
아, 무시 못 눌렀고!
아임 흔들렸어요.
서로 트레이드 계속해서 시간.
에피나?
에피나의 의도는, 스포일러 당했네.
오?
저도 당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만 당한 게 아니라. 근데 이게 뭐였냐면 에피나가 스킬을 빨리 돌리면서 백업 시간을 번 거죠.
그렇죠.
예.
네.
아, 근데 이게 부활하러, 부활하러. 와!
이제 해주는군요.
야, 우정이었습니다.
야, 실수했나요?
좋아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에피나가 일단은 한 명 끊어냈고요. 자, 30초 남았습니다.
네.
와, 에피나가.
야,
나야, 에피나 4명.
와.
에피나가 수비를 너무 잘했고,
자, F4Q가 매치 라운드를 얻어내게 되면서 이제 벽소리가 들렸죠.
자, 근데 페이크예요?
요, 에스페란자.
아, 네, 에스페란자 너무가 되면 결국에는,
여진에 당하지 않았어요.
아,
와,
자, 버니.
빨랐고 스파이크만 못 죽게 하면 돼요.
버니.
시간이
와!
와.
없었습니다. 그대로 F4Q.
개인적으로 F4Q가 또 팬들에게 그 도시락을 선물 받으면서 굉장히 많이 먹고 들어왔더라고요, 경기를.
네. 다 먹었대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경기력이 괜찮네요. 저는 공포.
자, 양 팀이 준비한 바인드에서 요원 선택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4Q 버니 선수는 또 한번 저지를 사용하게 되겠고요.
네.
오!
수도 있어 이거.
지나갔어요?
위치가!
화살 때.
네네네. 아, 옆쪽 에피나.
타이머도 받고.
자, 과연 F4Q의 이번 선택은 어떻게 될지. 다 같이 한번 가봅니다. 그냥 올로.
자, 데미 장식으로
자, 데미, 아,
와!
잡아줬어요.
에스페란자!
예, 에스페란자.
조금씩 달았어요. 야, 줌바까지.
와, 줌바.
야, 저걸 캐치라네. 와!
와, 줌바가.
우와, 줌바!
이게 에스페란자.
혼자 EM이 아니어서 줌바도 붕 뜨는 건데.
야.
그렇죠.
네네. 자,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B 사이트를 한번 향해 보는데.
아, 근데 이건 위험해요.
네.
왜냐면 제 에피나가 B main을 몸으로 봤는데 아무도 없어서 이 정도 되면 페이크지, 너네 돌렸지 라는 브리핑이 돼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A에 지금 3명이 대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A로 가면은 이것도 읽히는 거예요. 에피나가 몸으로 B main을 지금까지 봤는데 아무도 없고 40초가 무너지면 이건 A죠.
그렇죠. 하지만 버니와 에스페란자.
에이, 무결점.
야, 버니가
내 눈 안에 한 명도 안 들어온 이상 너네는 무조건 A를 단정 짓고 경기를 하고 있는 거라서
그렇죠.
네.
저런 페이크는 좀 눈에 보였다.
한 라운드를 더 추가해내면서 6대4 거기다가 네.
이 지진강타 그냥 쓰고 데미장식으로 열면 열려요.
그렇죠.
예, 쓰면 돼요 그냥.
쓰고
자, 에피나 떴어요.
이러면 에피나 위험하죠.
떴어요. 떴어요.
봤습니다.
숨어 있습니다. 근데 잘 숨어요.
뭐 에피나?
오, 잘 버텼어요?
에피나 어?
잘 숨어요.
와?
와,
와?
와, 이거 오히려 잡았어요.
에피나.
어? 또 내가 엑 이런 거를
그냥 못 지켜주는데 혼자서.
아,
아,
5K.
5K. 아, 데미지를 안고 이제 전반전의 마지막에 도달합니다.
네. 근데 이건 사실 에피나가 너무 잘한 게 에피나가 저기서 잡혔어도 아무도 뭐라고 못해요. 근데 에피나가 저걸 연막을 본인이 들어가서 먼저 잡은 거는 정말 대단한 거죠.
너무나 엎치락 뒤치락 많이 했던 양팀이기 때문에. 들어갔어요, 버니.
와, 잡았어요 이걸?
아, 빠지기 전에 잡혔어요?
어?
그리고 2명 라운드였는데 그대로 버니 선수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와, 버니.
트리플 봐달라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네.
네, 램프 봐줘야 돼요.
없고. 네. 자,
바꿔달라고.
에피나?
에피나!
아, 에피나가 해주네요.
에피나.
자, 그리고 버비, 아, 나노스웜까지 3명.
아, 너무 좋아요 에피나. 빼고볼까 알아.
뜻하게 청소합니다. 다시 한번 4명.
에이스.
야, 어?
아, 네, 에방위.
아이, 줌바. 에이, 줌바.
아, 줌바가 예.
보세요.
와.
그렇죠.
아유, 에피나 선수를 내주고.
노골적으로 목욕탕을 전진하고 있는 이유 자체가 구슬을
네. 아, 위치 확인.
네, 약간 고집이에요.
아하, 자, 버니 뭐 있긴 했었습니다만, 아,
아, 고집이 통한. 자, 중력의 생각 더불어서 텍스처 잘.
아, 이거 야, 이거래네. 와.
아껴줬습니다. 버니.
야, 이거 진짜 경기 쫄깃해지는데요. 이러고 2, 3, 4 되는 거죠.
아니,
아,
자, 텍스처 계속해서 욕탕 쪽을 신경 써주고 있어.
아, 지켰어요.
그렇죠.
역시나 하지만 줌바.
예, 그렇죠. 이렇게 부어 있어도
네네, 와, 버니.
저 인트로가 버텼어요.
교환이에요. 교환 총기. 에스페란자가 정리.
에스페란자.
교환.
그래,
1대1 양각을 정원 나갔어요? 잠깐만.
아예 나갔어요. 도깨
엘보인 줄 알아. 한 명 엘보인 줄 알아요.
그렇죠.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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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너무 잘 끄는데요. 자, 시간을 계속, 와,
아,
야.
5K입니다. 매치 포인트에 도달합니다.
와, 근데 심리전을.
와, 이거를 길을 만들어서?
잠깐만요.
타고 가요. 타고
아니,
아니,
가.
잠깐만요.
정아이 눈.
넘어갔죠. 자, 이거 램프까지 잡으면, 아,
이거, 아, 그렇죠. 경기가 너무 이상해졌어요.
자, 시간은 흘러갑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자, 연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담원. 하지만
아, 에스페란자
에스페란자!
에스페란자 유진
유진!
1대1 또 1대1.
1대1 1대1.
야, 5K.
자, F4Q.
F4Q가 플레이오프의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야,
자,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있는 F4Q의 승리예요. 단 한 번도 담원을 상대로 승리한 적이 없었던 F4Q 스테이지 3에 들어오면서 담원에게 승리를 거두고 플레이오프의 가장 먼저 첫 번째 주인공으로 대진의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바인드에서 심지어 당연하게도 담원기아의 강세가 느껴졌었던 그 바인드라는 맵을 이겼다는 것도, 스테이지 2에서 본인들을 8강에서 떨어뜨렸던 담원기아를 상대로 어렵지만 승리를 거둔 것도 지금 얻은 게 너무 많아요.
예. 캐치라네. 와, 이 브레이킹이 안
와.
자, 여기 붙어버리면
걸렸어요.
자, 인트로 선수의 섬광이 정확한.
시켜주는데 혼자선.
아.
네.
Otis McDonald. Otis Mac.